Tomorrow lunch time. Oh, toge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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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gether.
Free. 어?
Are you okay?
Yeah, okay. Tomorrow 11, McDonald's.
응. 어허. 오케이.
Okay.
See you tomorrow.
<laughs>
McDonald's.
<laughs>
오케이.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
아, 너무 웃겨. 이게 진정한 외국인 친구 사귀기 성공 아닌가요?
그러니까 억지로 사귄 거 아니야 이거?
아, 이게 지금 처음 보는 장면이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희가 작년에 진짜 딱 1년 전에 똑같이 도쿄를 왔다가 그때는 너무 지친 상태에서 저녁을 먹느라 저희가 촬영을 안 했어요. 한국 리뷰를 보고 갔는데 막 뭐 잘생겼다, 너무 친절하다 이런 후기가 많아서 궁금해서 갔는데 진짜 뭔가 되게 일을 열심히 되게 잘하시고 친절하신 거예요. 근데 마침 뒷테이블에서 사진을 막 찍어달라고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진짜 뭔가 인기가 많은 사람인가 보다 하고 아, 이건 건져야지 하고선 혹시 사진은 찍어도 되나요? 네, 왜냐고 물어보셨나? 그래가지고 당신이 혹시 그 슈퍼스타냐? <laughs> 라고 물어봤더니 아, 아니라고 하시더니 친구분들이었다고. 그래서 저희도 사진을 찍고 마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1년 동안 서로 인친만 했어요. 그렇게 1년 만에 저희가 만났죠. <laughs> 아니 이게 언어가 안 되는데 좀 미안한 거야. 저희가 일본어는 진짜 못하거든요.
맞아. 영어도 잘하는 것 같고 도모다치를 많이 잘 사겨.
응. 맞아. 응.
우리가 이게 껴도 되나? 갑자기 또 같이 밥도 먹자고 하고 다음에 자기 가족들하고도 만나자고 하고 하니까 너무 이거는 사귀자는 거 아니야?
응. 응. 그러니까 아, 가족과 함께 먹자는 거는 너무 놀랬어. 아니, <laughs> Flirting.
<laughs> 아, flirting.
Good morning.
예.
<laughs>
민망하네. 어제 취해가지고.
너무 얼큰한 영상을 찍었지? <laughs> 그래서 그 어제 업보로 저희는 코키 씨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 원래 밤에 술 먹고 이렇게 한 거, 술 먹고 이렇게 만난 사람이랑 낮에 보는 거 아닌데.
커피.
그래서 8살 동생, 일본인 동생 기강 잡을 준비됐습니까?
아,
어제 기강 잡겠다며. 한국인의 동방 예의지국의 <laughs> 기강이 뭔지 보여주겠다며.
근데 너무 내가 말린 것 같은데.
<laughs> 이미 말렸어?
응.
저희가 이럴 줄 알았으면 뭐라도 좀 손에 들고 왔어야 되는데 정신없이 출국날 때도 우리 정신없었잖아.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게 예의가 괜찮은진 모르겠는데 그래도 한번 저희가 점심을 한번 대접을 해보고 싶어서 얘기를 해보고 도키씨와 만나기로 한 맥도날드입니다.
Sorry. Ah, ah. <laughs> Hungry?
어?
Hungry?
아, very.
어?
Ah, okay.
<laughs> 응.
오, 하나도 못 읽겠어.
어, 그래서
일단 하나는 사무라이 시키고 하나는 추천을 받아보자.
아, 추천, おすすめ.
おすすめ。
아이,
과연 그의 선택은?
おすすめ。
아, 오케이, 오케이.
Okay.
한국에서는 밥을 대접하는 게 그거라고 해서 우리가 하고 싶다고 얘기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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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kay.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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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おもてなし。
아,
No.
아,
어,
Okay.
일본의 문화인 건가?
아,
Japanese culture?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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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laughs> 어제 이미 고기로 대접해 주셨기 때문에 이것은 한국의 문화입니다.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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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laughs> No! <laughs>
Oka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아이, 결정, 아이,
아니, 우리 일본어 모른다고 막 해버려. <laughs> 너무해.
음,
한 개만 시킨 건가? 우리 거를? 두 개가. 아, 버거가 세 개였는데 두 개가 코키 거였군요. 몰랐네요.
Ah, no, no, no. Okay, okay, okay.
One set, one set, one set.
No. One set. My, oh.
아니에요. 하나는 더 주문하면 돼요. 이렇게 된 이상 코키 씨는 저희에게 이거를 제공해 주시고 저희는 그럼 코키상의 식사를 다시 주문하고 오겠습니다.
Oh, it's okay, it's okay.
밥을 사줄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 빨리 빨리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Oh, 1 minute, 1 minute, 1
어떻게 하면
아, no, no.
minute. No.
어른이 사주는 밥을 거절하는 건 한국에서 예의가 아닙니다. <laughs> 혼내야겠다. 오케이?
Okay.
오케이, go.
<laughs> Let's go. Let's go.
응. 결국 밥을 사주게 됐습니다. 코키씨가 사준 버거. No, today makeup, 오케이? 이게 서로 말이 안 통하니까 통역 번역기만 사용해서 말을 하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텀도 좀 생기고 조심스럽게 말하게 되네요. 일본도 나눠 먹는 문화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친목. 그럼 코키 씨의 추천 햄버거 먹는 모습을 볼 수 있을까요?
Oh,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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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스타트. 신기해.
Happy.
우와. 오.
코리아 스타일 먹방. 먹방.
먹방? 먹방?
You know 먹방?
No, no.
아, 코키상처럼 독특하거나 맛있게 음식을 먹는 것을 유튜브에 공유하는 카테고리 중 하나예요.
아,
먹방?
응, 먹방.
먹방.
いただきます。
이게 그거다.
This is salt?
No,
No?
아,
Today your mission.
오케이, 오케이.
すみません. 저희도 코키씨의 한국식 이름을 지어드릴게요.
Thank you.
<laughs> 같이 이제 고민해.
아와즈 강씨.
강씨.
아와즈 씨니까 강.
일단 강씨.
약간 혁이 들어가면 잘 어울릴 것 같잖아요. 혁.
키. 좋지. 강기혁 씨. 강기혁.
강기혁?
기혁.
기혁? 기혁?
혁이라는 이름은 잘생긴 사람한테만 쓰인다는 인식이 있습니다.
기역강.
No.
기혁.
No, no.
기효.
강기혁?
응.
강기혁? Thank you. 알았죠?
응.
Japanese name?
음.
응? 소라. 소라?
소가 들어가서 소라는
음.
소라?
Very nice. <laughs> 돼지? 아.
다이치? 다이치.
응.
다이치.
얼스?
응, yes.
음.
ジュースとアイスコーヒーの M をお願いします。します。はい。お願いします。
파워.
あ、カードでお願いします。
Powerful, powerful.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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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 내가 형이야.
あ、それ。
내가 형이야.
내가 형. No finish.
너무 친절해, 어떡해. 응. 착한 청년일세.
バイバイ。 So shy, shy.
<laughs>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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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안 말해요.
안 말해요. <laughs>
파이팅!
화이팅!
See you, 파이팅.
바이, 코키사. <laughs>
Bye bye.
바이바이. 아, 진짜 재밌는 청년이구만.
<laughs>
<laughs> 아니, 심장을 바칠 줄 아는 사람이었어. <laughs>
우리가 한국에만 살다가 해외여행도 온 지 얼마 안 됐고, 뭐 학교 다닐 때 외국어를 배우고 이럴 때도 이걸 언제 써먹겠어 했는데,
그래서 안 외웠어.
공부를 안 했지만 지금 좀 그런 게 후회도 되고,
<laughs> 알아도 머릿속으로 도는 게 입 밖으로 안 나오고.
계속 턱 막혀요, 여기서.
이게 진짜 습관이 돼야 되니까 진짜 열심히 말하고 다녀야겠다.
너무 아쉬워. 소통이 잘 안 되는 게. 언어는 계속 창피해도 말하고 말하고 해줘야 뚫리는 것 같지.
맞아. 맞아, 맞아. 코키 씨랑의 만남을 정말 담고 싶었는데 결국 이렇게 담아봅니다. 구글 리뷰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우리 코키 씨. 정말 매력적인 친구니까요. 여러분도 혹시나 다이몬역에 온다면 야키니쿠 다이몬 추천드려요. 저희는 니혼바시역에 내렸습니다. 원래 목표는 긴자역이었는데 왔으니까 냅다 탔는데 폐석선이어서 니혼바시까지 와버렸지 뭐예요. 그래서 이렇게 된 이상 오히려 좋아. 럭키비키잖아.
도쿄도 구경하고.
도쿄역부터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오! 오! 거기야 드디어.
이야.
인스타로만 보고. <laughs> 이렇게 크니까 헷갈리지.
그러니까 너무 넓고 크다.
Take a picture.
아!
아,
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뻗어.
Good, good, good luck.
괜찮나요? 아이돌
어,
보내줄게 바로.
Yeah.
아, 日本人ですか?
Yes. I'm Japan.
아, 짧은? 아,
Ah, travel. Yeah.
We are
Korean.
Oh.
한국인 です.
Japan where 어디?
Ibaraki Prefecture.
이바라키, 이바라키,
Yeah.
A, B 뭐
이바라키, 이바라키, 이바라키.
Ah, yeah.
아, 위쪽이라.
Yeah.
No.
Together picture.
아, 오케이.
뭐?
오케이. 아, sorry. 아, 혹시 유튜버.
I know. 그냥 기록용.
작은 기록용 유튜브인데 얼굴 나와도 괜찮나요?
어?
Yeah.
아, 아, 응.
Yeah. Famous YouTuber.
아, no, no.
응. Video first and pictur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せーの、ピー。
야.
예.
예.
友達。
CM 友達。 CM 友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Picture, picture.
Picture.
아, 찍어달라. 아. 야, 이것이 여행의 맛이지. <laughs> 한층 성장했다.
아, 땀나.
아주 귀여운 고등학생? 귀여운 친구들이랑 사진도 찍었어요.
말은 안 통하죠, 항상.
마파람. <laughs> 아니, 인스타로 보내주려고.
친구가 됐어.
응. 함께 사진 찍어줘서 고마워요.
즐거운 여행 됐어.
즐거운 여행 되세요. 바로 읽었어.
아마
<laughs> 아니, 제가 또 약간 프리패스로 바로 유튜버라고 갈겨버려가지고. <laughs> 알지, 그 학생들, 친구들한테는 유튜버가 완전 이지방인 거.
거대 유튜버 막 이랬던 것 같아.
아, 유튜브 채널 알려줄 수 있니?
자, 선물을 골라볼까?
여기 포켓몬이다.
엄청 많아.
약간 애들이 살짝 이상해져 버린 것 같지 않아? 얘가 조금 이렇게 해야 귀여운 거 아니야?
이런 포켓몬도 있어?
뭐야 이거 초반몬? <laughs> 여기는 닌텐도.
초반몬이 있어? 나. 어?
어?
아르코 여기 있었어.
미친.
아르코 여기 있었어. 여기서 외롭게 뭐 하고 있었어, 여기 혼자.
우리 처음 오사카 갔을 때인가? 재작년?
아, 처음 갔을 때.
2년 전? 2년 전? 3년 전?
2년 전.
2년 전. 2년 전에 일본 처음 와가지고 마음에 드는 포켓몬을 찾았는데 5만 원?
처음 방문 갔을 때.
포켓몬 센터 안에 있었거든, 완전 백화점 안에. 인형을 굳이 약간 이거였단 말이야. 돌아온 날 내가 인터넷 검색했는데 직구가 7만 원이더라고.
너무 비싸. 이렇게 컸었나?
요만했어, 근데.
요만했지. 귀여워. 여보 닮은 아르코.
이렇게.
귀여워.
사줄 거야?
하이.
<laughs> 응, 얘네 관상 봐봐, 세 마리.
이거 살려고 했으니까. 너무 해맑잖아.
자, 세 마리 중에 <laughs> 얼굴에 약간 광기 돌지 않아? 세 마리 보니까 <laughs> 무서운데요?
아리가토. 이제 완전 넌 내 거야.
개또. <laughs> 넌 내 거야, 아르코.
<laughs> 자, 이제 석수연 타임.
큰 돈 씁니다 이제.
예, 이렇게 보이지.
브이로그 그거 이거.
우와.
보여?
오.
저 앞에 있는 개찰구. 얼마야 이거? 얼마 안 해. <laughs> 그럼.
얼마 안 해. 살 수 있네.
단단단단키 단키호테.
네, 연승제야.
저거 그냥 가방에 넣는 게 나을 것 같아.
몇 미터
이거 파파라며. <laughs> 아니 딱 봐도 안 들어가잖아요. 꼭 다시 와야지 했는데.
하우루 잘 있어.